좋은 아침입니다. 침대가 넓으니까 잠을 좀 잘 자게 되는 것 같네요. 그리고 요새 잠을 너무 늦게 자서 좀 늦게 일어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빨리 씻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늦어서.
밥을 나가기 전에 대충 먹고 나갈 생각이어서 두유랑 그래놀라 좀 먹고 나가겠습니다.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우유랑 먹을게요. 일상이 뭔가 여태까지 영상 찍었던 거랑 비슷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계속. 그래서 어떻게 할지 생각해봐야죠. 기록하는데 의의를 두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준비가 다 끝나서 나가보려고요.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예, 아침에 킨 이후로 오늘은 처음 키는 것 같네요. 지금은 한 10시쯤 돼서 이제 잘 시간입니다. 오늘은 영상을 찍지 않았습니다. 제가 영상을 안 찍고 뭐 하고서나 약간 궁금했어요. 이게 이렇게 짧다면 짧은 시간이긴 한데 그래도 벌써 2주 정도 영상을 꾸준히 찍었었거든요. 근데 2주 정도 꾸준히 찍으면서 이제 점점 패턴이 비슷해지겠다 싶더라고요, 느낌이. 그래서 오늘은 일부러 영상을 안 찍고 혼자서 뭘 하면서 지내나 제가 궁금해서 이렇게 혼자서 영상을 안 켜고 지내봤었는데 약간 어떤 느낌이었냐면 정말 친한 친구랑 싸운 느낌이었습니다. 이게 원래는 이렇게 말할 친구가 있다가 갑자기 말할 친구가 없어지니까 괜시리 약간 허전하기도 하고 굳이 막 그런 거 아시죠? 막 괜히 노래 들어도 되는데 노래 안 듣게 되고 약간 그런 날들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뭔가 진짜 살짝 그 허전함이 있더라고요. 되게 웃기게도 <laughs> 얼마 찍지도 않았는데 그런 날이었습니다. 이제 매일매일 올린다고 생각을 해보니까 진짜 매일매일 똑같은 일상에서 반복될 거고 아마 밥 먹는 것도 비슷해질 텐데 양이 너무 많아지면 저도 찍으면서도 계속 이거 나 어제 했던 건데? 이러면서 괜히 영상 켜게 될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영상을 찍을까 말까 생각을 하면서 고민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아직 결론은 나오지 못했고 일단은 꾸준히 그래도 찍어보려고요. 그냥 콜라가 김이 빨리 빠지네요. 그냥 뭐 이게 어디로든 가든 어떻게든 가든 그래도 제가 해보고 싶었던 거고 하고 싶었던 거니까 영상을 그래도 꾸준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제 내일은 대만에서도 중추제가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내일은 학교를 안 가고 내일은 아마 저를 많이 도와주시는 대만의 선생님이 대만 사람들이 하는 게 있나 봐요. 그래서 거기에 저를 초대해 주셔갖고 좋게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조금이나마 거기서의 영상을 좀 남겨올 것 같고, 오늘은 짧지만 이렇게 영상이 끝날 것 같습니다. 네, 조금씩 영상을 찍으면서 제 일기가 어떤 방향으로 진행될지 생각해 볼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이바이.